안녕하십니까, 홍락입니다. 여기는 인천 남구 학익동. 즐거움이 살아 숨쉬는 곳. 이제 겨울이 다가오네요. 아이 추워라. 어우, 돈 되지. 맛있는데. 병원 참 좋은 병원 많습니다. 미술학원 참 좋은 미술학원 많습니다. 커피숍 참 좋은 커피숍 많습니다. 여러분들이 학익동에 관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. 제 카톡을 다 오픈해 드리겠습니다. 카톡 오픈, 문자 오픈, 계좌 오픈, 오픈 마인드, 홍락 방송. 항상 잠이 안 오고 잠잘 시간이 어디 있겠습니까? 일을 해야지. 할 일이 이제 천진 것 같습니다. 인천 정보, 학익동 정보가 필요하면 오세요. 정보의 바다에 헤엄치게 만들겠습니다. 닭갈비, 삼겹살 맛집. 정보의 바다. 우리 학부모님들한테 많은 정보를 제공하였습니다. 좋은 정보를 많이 제공해야죠. 정보의 바다. 야, 이 술 먹고 운전하는 애 많네. 아, 정보의 바다. 그래서 정보고등학교가 여기 있나 보다. 뚜루루루루. 여기까지.